야, 윌럼프!
여기서 잘하면 킬각 나올 수 있겠다. 보여드릴게요. 킬각 녹턴 잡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그런 사람 있어.
이렇게 녹턴은 솔직히 W로 막으려 해가지고 그거 잘 뚫으시면 돼요. 나 봐줄 수 있는데.
아직도 몰랐어?
어, 살 수 있나? 아, 너무 아깝다. 피했으면 살았는데.
그래야 행복한 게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.
이거 한번 볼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앨리스 여기 있다. 이길 수 있으려나?
적 더블 킬.
아, 아깝다. 큐 일 초였는데. 와, 저게 안 죽어? 개이바네. 가는 중, 가는 중, 하자, 하자, 하자. 아니, 뒤에 와드 뭐야?
눈 따위로 파묻어버리자!
아, 그래, 잡을 수 있겠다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녹턴까지 잡을 수 있겠는데? 이렇게 쉴드 의미 없어요, 녹턴. 이거 너무 욕심 부리는데? 근데 앨리스 뒤에 있을 수도 있겠다. 라고 하기에는 한 번 죽어버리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이스. 어스 터트려가지고 도와줬다. 어,
아, 길이 아니라니까.
내가 이길 것 같은데? 그렇지. 안 지죠? 너무 약한데, 녹턴?
나 때문에 사람들이 다치는 건 별로야.
딜로 갔으면 내가 졌겠다.
그래서 영웅이 되기가 무시무시하고 그 숨결은 차가우니 상처에서 흐르는 것은 피가 아니라 얼음이라네. 강철의 무엇 영웅이 되려면
어?
쓰레쉬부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
영웅이 된다는 건 진짜 멋진 일이야.
어, 좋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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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렇지. 아, 너무 좋았다, 이거. 쓰레쉬 잘한 거.
이런 눈덩이를 너무 많이 던졌나? 앞으로도 계속 노는 시간!
어? 잠시만.
적을 처치.
천천히.
엄마가 저기 어딘가에 계셔.
캡하고.
소리가 들려.
아, 빨리 해야겠다.
매일 밤 잠들기 직전에 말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올라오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처리하는 거지?
적 더블 킬.
아, 저게 안 죽, 아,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다행이다.
우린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는 중, 가는 중.
따뜻하게 입어.
그렇지.
시간.
어, 이러면 바론 될 것 같은데?
나 때문에 사람들이 다치는 거
바론 가자, 바론. 이게 누누 해가지고 되거든요?
그렇게 어려운 거겠지, 물론.
용 가는 게 낫겠다. 음.
적을 처치.
눈이 좀 싸웠네. 털어버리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좋았다. 피오라 잘하네. 이러면 용 먹고 바론까지 될 것 같은데?
허리춤이 나갑시다. 길을 비켜라.
가는 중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. 원콤이죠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마저가 없어가지고 애들이 잘 죽어.
이런.
나이스. 오, 좋았다, 반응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가는 중. 아펠리스 볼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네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지.
더블 킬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눈이 좀 싸웠네.
나이스. 이거 그냥 초가스 한 번 더 잡아도 될 것 같은데?
털어버리자.
진짜 개혁 가야겠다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초가스 진짜 개불쌍하다.
이런.
누누와 윌럼프 특공대 출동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몰라. 모르겠고 탑업가만 하다 갈게요.
너 그래서
이렇게 하다 보면 이기지 않겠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탈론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도 가는 중. 탑으로. 대포 딱 먹을 때 이렇게 굴리면,
수밖에 이럴 도리가 없잖아.
학살 중입니다.
와, 플 써야겠다. 죽을 뻔. 큰일 날 뻔했네.
아, 아니구나.
이거 억까 한번 더 할까? 아니, 세트 <laughs>
윌럼프, 전장의 포효 시작!
갑니다.
<laughs> 아니, 그거 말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앞으로는 재미라도 챙길게요. 예. 어차피 노력하고 잘해봤자 지니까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탑업가나 하면서 재밌게만 하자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To the brighter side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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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Go to the bright side.